안녕하세요. 앤드류 김입니다. 오늘의 트레킹 여행은 경춘선 상천역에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가평에 있는 호명호수와 호명산을 트레킹할 건데요. 일단 상천역 밖으로 나갔습니다. 상천역 밖으로 나가면 그 앞에 작은 원형의 로터리가 보이는데요. 바로 앞에 있는 쪽은 상천역에서 하차하는 곳이고, 여기 횡단보도라고 쓰인 표지판이 있는 곳이 호명호수로 가는 버스를 타는 곳입니다. 버스 운행 시간표를 올려놓았으니 참고해주세요. 버스가 오기까지 시간이 남아서 역 안에 있는 자판기 점포로 갔는데요. 버스 운행 시간표와 지하철 시간표가 같이 있더라고요. 시원하게 에어컨 바람을 쐬며 음료수를 마시고 있다가 버스가 올 때쯤 되어 밖으로 나갔습니다. 이곳 상천역에서 호명호수와 호명산을 거쳐 청평역으로 가는 코스가 경기둘레길 22 코스이기도 하더라고요. 30-4번 버스를 타고 상천역에서 호명호수까지 가면 대략 28분 정도가 걸립니다. 처음에는 저 앞에 버스가 정차하길래 타려고 뛰어갔더니 버스기사님이 원래 있던 곳으로 가 있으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원래 있던 곳으로 가서 버스가 오길 기다리고 있는데 여기로 오지 않고 어디론가 <laughs> 가버렸습니다. 뭐지? 싶었는데 알고 보니 상천역에서 한 정거장을 더 갔다가 여기로 돌아오는 노선이었더라고요. 잠시 멍하니 기다리고 있다가 버스가 오길래 탔습니다. 오늘은 시작부터 날씨가 화창해서 기분이 좋았습니다. 아스팔트 포장된 산길을 따라 굽이굽이 올라가며 보는 풍경도 좋았어요. 아스팔트 도로 한쪽으로 선이 그어져 있어서 도보로 가는 사람들이 편하게 다닐 수 있었습니다. 그래도 인도와 차도가 턱이 져 있는 게 아니라서 항상 차조심은 하면서 걸어야겠더라고요. 버스에서 내리니 근처에 호명호수 공원 안내도가 보입니다. 그 뒤로 보이는 호명호수 전망이 좋더라고요. 저 거북이 조형물에서는 분수 같은 물이 나오진 않았지만 등판에 태양광 발전 패널이 있어서 주변 가로등에 전력을 공급한다고 합니다. 이 호수는 자연적인 호수가 아니라 양수 발전을 위해 만든 인공 저수지라고 하는데요. 박정희 대통령 시대에 건설된 우리나라 최초의 양수 발전소라고 합니다. 전력 수요가 낮은 심야 시간에 청평호에서 물을 끌어올려 낮 시간에 발전을 한다고 합니다. 이 발전소를 건설하는 과정에서 사고로 순직하신 분들을 위한 위령탑도 있었습니다. 위령탑 앞에서 보니 호명호수가 한눈에 보이더라고요.
저는 시계 방향으로 호수 주변을 돌았는데요. 초반에는 아스팔트 길이 이어지다가 호수를 끼고 흙길과 숲속 쉼터도 나왔습니다. 이 아스팔트 도로를 따라서 자전거를 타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기념탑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었는데요. 저는 올라가지는 않았지만 호수 반대쪽에서 보니 기와로 된 건물도 있더라고요. 하늘도 맑고 구름도 몽실몽실 예쁘고 덥지 않게 바람도 적당하게 불어서 참 좋았습니다. 길을 걷다가 보니까 저 앞에 자전거가 덩그러니 놓여있더라고요. 뭐가 있나 싶어서 봤더니 그늘진 정자와 그 주변으로 사람들이 돗자리를 깔고 앉아서 챙겨온 도시락이나 간식을 먹으며 이야기를 하기도 하고 모자로 얼굴을 반쯤 가리고 누워서 낮잠을 즐기시더라고요. 조용하고 평온한 분위기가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잠시 흙길을 따라 걸었습니다. 나무 그늘로 덮여 있어서 덥지 않고 나무 내음을 느끼며 걷기 좋았습니다. 저 앞으로 S자형 나무 침대가 비어 있어서 한번 가봤어요. 나무 그늘 아래에서 누워있기 딱 좋겠다 싶더라고요. 그리고 그 앞으로 내려다 보이는 청평호의 모습도 볼만했습니다. S자형 나무 침대에 누워서 보는 전망은 이렇고요. 누워서 위를 보니 싱그러운 나뭇잎의 녹음이 기분 좋게 해줬습니다. 제가 누워있는 장소는 이쯤 됩니다. 그렇게 한동안 쉬다가 다시 걷기 시작했어요. 이 아래로 청평호의 물이 올라와서 양수발전을 하는 것 같았습니다. 통합 기준점이라는 것도 여기 있었네요. 호명호수를 거의 다 돌았는데요. 이 이후의 일정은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째는 타고 왔던 버스를 타고 상천역으로 돌아가는 방법이 있고, 둘째는 상천역까지 걸어서 내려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호명산 정상을 거쳐서 청평역으로 가는 방법이 있는데요. 저는 마지막 방법인 호명산을 거쳐서 청평역으로 가겠습니다. 이제 호명호수를 한 바퀴 다 돌고 호명산 정상으로 갔습니다. 노란 문이 있는 건물 왼쪽으로 나무 계단이 있는데 그 계단으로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이 나무 계단을 오르기 전에 왼쪽으로 화장실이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가다 보니 옆으로 전망대가 있어서 한번 가봤습니다.
전망대에서 내려와서 앞에 길로 가면 호명산으로 가게 됩니다. 길이 헷갈릴 때에는 나뭇가지에 있는 리본 표시를 보고 가면 편합니다. 가다 보면 저렇게 철조망이 쳐진 곳이 나오는데요. 이 철조망 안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방향 표지판에 나와 있는 호명산 정상 방향으로 갔습니다. 저는 호명호수에서 호명산 정상을 거쳐 청평역으로 가는 길을 쉽게 생각했는데요. 생각보다 진이 빠지는 길이었어요. 그리고 호명산 정상에서 청평역까지 가는 하산길이 2시간 가까이 됐는데 길이 험해서 고생을 좀 했어요. 그나마 등산화를 신고 등산 스틱을 사용해서 덜 고생했는데요. 무리해서 걷지 않고 중간중간 쉬어가면서 갔습니다. 가다 보니 기차봉 정상에 전망대가 나왔습니다. 저 앞으로 보이는 곳이 호명산 정상입니다. 걷다가 보니 나무들을 베어낸 넓은 공간이 나왔는데 거기서 본 전망이 이렇게 좋았어요. 드디어 호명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호명산 정상에서 청평역까지 약 2.8km의 거리가 남았는데요. 길이 얼마나 힘들었는지 2시간 가까이 걸려서 내려갔어요. 호명산 정상석 옆으로 호명호수의 벽면이 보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산 정상에서 보는 전망보다 아까 전에 나무들을 베어낸 곳에서 봤던 전망이 더 좋았어요. 너무 힘들어서 내려가는 길들을 영상으로는 담지 못했지만 진력바치게 내려가기 힘든 트레킹길이 싫으신 분들은 호명호수에서 재밌게 여행을 즐기다가 상천역까지 걸어서 내려가는 게 더 좋겠다 싶습니다. 거의 다 내려가다 보면 운동기구들이 있는 곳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청평역 방향 표지판을 보고 가면 됩니다. 저 나무 계단을 마지막으로 산길은 끝입니다.
방향 표지판이 안내하는 청평역 방향으로 갔어요. 평탄한 평지를 걷는다는 게 이렇게 좋은 줄은 몰랐습니다. 다리를 건너서 갔는데요. 다리 한가운데 있는 기타 모양의 조형물이 색다르더라고요. 예전에 이곳을 방문하는 젊은이들이 기타를 메고 왔던 것을 상징한다고 합니다. 강 옆에 길을 따라 펼쳐진 풍경이 분위기 있었습니다. 여기서 왼쪽 방향의 길로 갔습니다. 횡단보도를 건너서 왼쪽 방향의 길로 갔습니다. 조금만 가면 이렇게 청평역이 나옵니다. 오늘의 여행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여행에서 또 뵙겠습니다.